작신 Part1 업로드 이후 대다수의 구독자 나으리들께서 naruto 작가 어디가? 이 새끼는 그냥 만화를 볼 줄을 모름, 타케시 센세가 없다고? 라고 억까를 해서 작신 Part2를 억지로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우선 항변을 하자면 처음에 작신을 쓸 때만 해도 너무 뻔한 작가를 넣으면 또 너무 뻔하다고, 너무 홍대병 걸려서 쓰면 또 만알못이라고 욕을 개패같이 먹을까봐 안 넣었던 건데, 아니 근데 원래 병신한 애들이 더 병신해 이 그리하여 구독자 나으리들 성난 민심에 힘입어 만화로 예술의 경지에 오른 신의 작가 Part2 풍월 읊어보겠나이다. 만화애니 명문사 서당개패 이야기꾼 한량종수입니다. 등장 순서는 작품의 우열을 나열한 서열이 절대 아니며 작가님들의 수준이나 역량과도 무관합니다. 오직 재미 위주로 뽑은 무지성 순서이오니 가벼운 마음으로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나이다. 모든 일본 만화를 압도하는 작화, 만화 연출의 한계를 뛰어넘는 만화가 키시모토 마사시. 쌍둥이 중 장남으로 태어난 마사시 센세. 어렸을 때부터 만화와 만화가 모두에 관심이 많았던지라 굉장히 많은 작품을 탐구하고 모작하며 공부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중 마사시 선생이 영향을 받은 대표작을 추려보면 naruto가 오마주한 현대 닌자 활극의 아버지 닌쿠, 만화가를 포기할까 고민하게 만들었던 격이 다른 작화 무한의 주인, 전세계 만화계에 충격을 안겨준 걸작 아키라, 일본 소년 만화의 아버지 드래곤볼 등등 다양한 만화를 섭렵하는 것은 물론 영화 제작 기법까지 깊게 공부하며 대학교 4학년 때 본격적인 작품 투고를 시작하여 신인상 수상까지 성공합니다. 이후에 비록 대학 졸업 후 곧바로 정식 연재를 따내지는 못했지만 가족들의 지원과 만화의 기초부터 공부하는 미친 노력 끝에 단편 카라쿠리로 데뷔 후 닌자 만화의 정점으로 평가받는 naruto로 대성공을 거두게 되죠. 이처럼 근본 넘치는 근성작가 키시모토 작가의 특장점은 첫 번째, 입체적인 캐릭터 디자인. 단순히 멋 하나에만 치중된 캐릭터가 아닌 캐릭터별 서사에 걸맞게 사실적이면서도 다채로운 신체 묘사를 통해 보다 입체적이고 개성 강한 캐릭터를 구현해내죠. 키시모토 센세가 얼마나 캐릭터 설정에 공을 들이는지는 그 오랜 기간 연재한 naruto의 수많은 캐릭터들의 컨셉이 겹치는 일 하나 없이 인종도 형태도 다양한 저마다의 매력을 표현해낸 것을 보며 느낄 수 있는 대목이죠. 둘째, 과거와 현재를 적절히 믹스한 개성 강한 화풍. 만화부 구독자 나리들은 naruto를 볼 때 살스, 망사옥, 검스, 츠나데, 히나타 등등 이렇게만 뚫어져라 보셔서 잘 모르겠지만 naruto의 의상 디자인은 정말 유니크합니다. 현대 의상과 과거 전국시대 의상들 적절히 믹스한 의상들은 naruto의 세계관과 캐릭터의 서사에 쉽게 몰입할 수 있게 만들었죠. 마지막으로 만화 그 이상의 연출을 실현시키는 다채로운 구도와 앵글 활용 능력이 절정에 이른 만화의 한계를 초월한 영화 같은 연출 기법이 대표적인 naruto 작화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naruto, 사스케, 페인 등이 바라본 드넓은 광경을 3점 투시를 활용해 장면을 보다 광활하게 부각시킨 키시모토 마사시의 가장 대표적인 연출법, 원근법을 자유자재로 갖고 노는 마사시 센세는 컷마다 각도 변환을 다르게 배치함과 동시에 상황에 걸맞는 데포르메를 가미하여 독자로 하여금 그냥 존나 잘 그렸다 라는 단순한 감상을 넘어 만화를 보는 내내 진짜 닌자 세계에 빠져있는 것 같은 리얼한 생동감을 선사하죠. 물론 이외에도 사쿠라의 눈물씬, 가아라 naruto 외톨이 대조법, naruto의 아이스크림 씬 등등 다른 시간과 공간 속에 있는 캐릭터들을 교차 편집하여 크게 긴장감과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는 방식은 제법 긴 naruto의 서사에 지루함을 배제시키고 인물의 감정선을 증폭시키는 중요한 역할로 작용했죠. 그렇게 해서 절정에 이른 연출이 바로 결말 부분. 대립의 인이 보여지고 naruto 대 사스케가 마지막 대결을 펼친 끝에 두 사람은 팔이 손상되어 화해의 인을 끝내 맺지 못하지만 파괴된 석상으로 대신 화해의 인을 맺어주는 연출인데, 이게 바로 물론 이런 작화나 연출뿐만 아니라 naruto 완결 후 인터뷰에서 그간 지적받아왔던 부분들을 누구와는 달리 겸허하게 수렴하고 쿨하게 인정하는 마인드까지 갖춘 진짜 만화가가 바로 마사시 센세이니 우리가 언제나 그의 작품이 다시 꽃피우기를 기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불완전하고 불성실하지만 작화 실력 하나만큼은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폭주기관차 하기와라 카즈시. 등단하기 전 하기와라 카즈시의 삶은 학원폭력물 그 자체였습니다. 도쿄 태생의 카즈시는 유급, 퇴학, 유급을 통해 고교 1학년 생활을 3번이나 하다가 돌연 가출을 결심. 이후 잠깐 오토바이 여행을 떠났다가 돌연 고등학교 중퇴. 이처럼 성장기를 상남 2인조로 보내던 중 카즈시는 돌연 도쿄 디자이너 학원을 다니게 되었고 후에 스승 마츠모토 이즈미의 어시스턴트로 경력을 쌓다가 24살의 나이 미열 립스틱으로 데뷔. 그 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때 베르세르크와 함께 다크 판타지의 양대 산맥으로 평가받는 BASTARD -암흑의 파괴신을 현재까지도 일단은 연재 중에 있습니다. 30년이 넘는 작가 경력 중 대표작은 단 하나. 더하여 그것마저도 완결짓지 못하는 불성실한 연재 방식, 부캐로 독자와 키보드 배틀하는 인성, 개연성은 개패줘버린 스토리라인 등 만화가로서는 실격이라고 할 수 있으나 초월적인 존재들의 박력이 그대로 묻어나는 과감하고 화려한 액션씬, 당대 만화 역캐들의 트렌드를 이끌었던 육감적인 역캐 묘사, 완벽주의를 표방하는 화려하면서도 밀도 높은 카리스마형 캐릭터 디자인까지 위험 넘치고 근엄한 판타지 만화를 그리는 것 하나만큼은 완벽한 작화 실력을 보유하고 있는 미워할 수 없는 작가 카즈시. 비록 그를 성실한 만화가라고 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몰라도 자신의 작품에게만큼은 항상 진심을 다하는 폭발력을 가진 폭주기관차 같은 만화가라고 할 수 있죠. 처절한 인간의 삶을 권성징악의 미학으로 풀어내는 거장, 만화의 본질을 실현하는 작가 후지타카즈히로. 어렸을 때부터 만화와 책을 좋아했던 카즈히로 센세는 고등 때는 직접 만화 연구회를 만들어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더욱 심도 있게 고민했던 열정 있는 학생이었는데요. 그렇게 니혼대학 신문학과에 진학한 뒤에도 후지타는 꾸준히 만화, 애니, 추리 SF 동아리 활동을 하며 오직 만화 연구에만 올인. 그렇게 정진한 끝에 아사리 요시토의 어시스턴트 생활을 거쳐 연락선 기담을 통해 신인 코믹 대상에 입선하며 만화가 데뷔에 성공하죠. 참고로 만화가를 꿈꾼 이유는 스승 때문이 아닌 루미코 여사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데뷔 후에는 요괴소년 호야, 꼭두각시 서커스 같은 굵직한 명작들을 배출하였으며 최근에도 쌍망정은 부숴야 한다를 완결내는 등 현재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후지타 센세 작화의 가장 큰 특징은 그의 만화들만큼이나 독자들에게 호불호가 갈린다는 것이지만 나는 이 그림체를 무척 좋아한다. 추억 속의 화풍들이 어느덧 별이 되었기에 디지털 3D 그림체들이 지배한 작금의 만화 제작 환경에서도 여전히 펜을 쥐고 그림을 깍듯 그려내는 고전적인 작업 방식, 펜선으로 더욱 짙고 보다 깊게 직조해낸 컷들이 거칠다 못해 지저분하다는 평을 받을지언정 한 컷 한 컷 밀도있게 담아내는 카즈히로만의 고고한 인간군상, 캐릭터들이 느끼는 기쁨, 슬픔, 분노를 독자들의 가슴에 깊게 새기기 위해 담백한 대사와 함께 대조되는 처절하게 일그러뜨린 아로새긴 먹물 범벅의 컷들, 처음 본 그 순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사소한 복선들을 마지막 그 장면을 보는 순간에서야 비로소 눈치챌 수 있게 연결해놓는 요즘 만화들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섬세하면서도 만화의 왕도를 따르는 서정적인 연출, 극이 끝으로 가는 항해 속 끊임없이 이어지는 가슴 시린 명장면의 향연에 빠져들다 보면 시나브로 한편의 시를 낭독한 듯 만화 그 이상의 깊은 여운을 느낄 수 있죠. 특히 판타로네의 웃음 연출씬은 단언컨대 만화 역사상 최고의 웃음씬이라고 생각합니다. 충실하게 따르는 기승전결 흐름, 빈틈없이 빼곡하게 펜으로 꾹꾹 눌러 담은 지저분한 컷들, 아이들을 위해 만화를 그린 작가답게 반전 없는 권선징악 결말, 누구는 뻔하다고 너무 올드하다고 할지 몰라도 언제나 만화 본연의 가치를 실현시키는 후지타 카즈히로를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이 작가를 무척 좋아한다. 악마의 재능, 천재라는 말 외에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는 미친 재능의 소유자 토가시 요시히로. 대학 미술학부 1학년 때 선생님은 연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작품 투고를 시작한 토가시 센세는 해마다 작품을 투고하며 수상 경력을 착실하게 쌓던 중 대학 4학년 때 소년점프 편집부의 눈에 띄었고 그대로 대학교를 라끈하게 자퇴, 그 길로 곧장 고향을 떠나 도쿄로 상경하여 일주일에 500엔으로 살아가는 가난하고 고독한 만화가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토가시 센세는 단편작 엉뚱한 생일 선물로 데뷔 이후 첫 장편작으로 아주 성질 나쁜 큐피드라는 제목의 수위 높은 러브 코미디를 내놓지만 조기 종료당하는 굴욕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토가시라는 작가는 그대로 잊혀지는 듯했지만 초히트작 유유백서를 내놓으며 90년대 점프 전성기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고 곧장 또다시 헌터헌터를 통해 연타석 흥행 홈런을 터뜨리며 최고의 만화가 반열에 오르게 되죠. 사실 냉정하게 순수 그림 작업물만 놓고 봤을 때 토가시의 실력은 작신에서 거론되고 있는 다른 작가들보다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배경을 극도로 제한한 얇은 펜선으로 늘어뜨린 단조로운 캐릭터들, 작품을 연상시키는 호불호 갈리는 데포르메와 괴이한 채색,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 일변도의 한정적인 분위기 연출, 사연이 있지만 맨날 조롱받는 세계 최초 콘트형 연재본 등등 지적받는 단점들을 토가시는 악마의 재능을 바탕으로 전부 장점으로 승화시키는데, 선생님 꺼무이키 작작 읽고 본론이나 빨리 말하쇼. 토가시의 작화는 자칫 대충 그린 듯 보이지만 배경을 최소화하고 인물의 감정에 집중적으로 포커싱하여 작품의 몰입력을 극대화시키는 파멸적인 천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작 유유백서엔 헌터헌터를 놓고 봤을 때 토가시 센세의 작품은 소년만화지만 굉장히 어둡고 잔인한 인간의 내면을 비판하는 세계관을 표방합니다. 그렇다고 극중 해설자의 적극적인 개입이나 배경 및 사물 묘사에 치중하여 밀도 높은 그림에 작화력을 쏟아붓는 연출이 아닌 당사자인 캐릭터들의 입과 그들의 개인적인 생각을 토대로 일목요연하게 설명하고 스토리를 전개시키는 것을 선호하죠. 그렇다 보니 작중 최강의 요괴로 성장하지만 노예상인 아버지에게 노예로 학대당하던 과거를 지닌 S급 요괴 무크로 보잘것없는 재능이지만 왕 메르엠에게 인정받아 그와 함께 최후를 맞이하는 장인 고무기 등등 등장 비중에 상관없이 저마다의 사연을 가진 캐릭터들의 행동과 멘트에 독자는 보다 쉽게 감정을 대입하게 되고 그들의 숨겨진 배경, 심리 속에만 시나브로 몰두하게 되죠. 이와 같은 방식은 상당히 어려운 전개 방식인데도 토가시는 캐릭터들의 심리적 상황을 극대화시킨 날카롭고 명징한 펜선, 독자가 감히 배경 묘사 따위에 눈 돌아갈 새도 없이 보면서 쉴 새 없이 고민할 수밖에 없는 정교한 스토리, 생동감을 극대화시키는 역동적인 그림체로 그 어려운 걸 아무렇지 않게 자연스럽게 묘사해내죠. 토가시는 이런 연출력을 바탕으로 이 새끼는 그냥 이제 글만 써라 하던 비판을 이 새끼는 그냥 만화의 신임 이라는 찬사로 뒤집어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세계를 직접 그리기보다는 세계관의 핍진성을 캐릭터의 갈등과 해결 과정으로 풀어내는 데 주력하는 특유의 연출력으로 그림의 단점을 상쇄하고 장점만을 극대화시키는 천재형 작가라고 할 수 있죠. 만화라는 장르 안에서 단 한 컷의 그림도 없이 오직 대화문 하나만으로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것은 단언컨대 악마의 재능 토가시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선생님, 그냥 선으로 낙서하듯 연재한 것도 있는데 너무 억바 아닌가요? <clears throat> 저딴 식으로 그리고 만신하고 서킹받는 건 토리야마도 못해 이 스토리가 작화를 쫓아가지 못했던 너무 일찍 꽃피운 반쪽짜리 재능 시이바시 히로시. 히로시는 꼬꼬마 시절 일본 개그 만화의 전설 천재 바카본, 오소마츠 군 등의 깊은 영감을 받고 초딩 때부터 만화를 그렸지만 찐 만화가는 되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축구선수를 꿈꾸며 축구 동아리 활동에만 매진했었습니다. 하지만 수험기간 중 갑자기 그림의 매력을 느끼고 과감히 오사카 영상학과에 입학, 그 후 일본 극화 원작의 아버지 코이케 카즈오의 세미나에 들어가 본격적으로 만화가를 준비하던 중 대학 4학년 때 단편 아라타마로 데뷔에 성공. 이후 익히 알려진 요괴 협객물 누라리온의 손자를 연재하며 명성을 떨치게 되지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허접한 극전개를 이어가다가 결국 강제 완결당한 뒤 현재까지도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는 있지만 독자들의 반응은 미적지근한 상황이죠. 히로시의 대표작 누라리온의 경우 마사카 무한 츠쿠요미에 당한 건가? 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당최 이해가 안 되는 삼류 전개로 용두사미 엔딩을 당해버린 탓에 작화 실력이 평가절하당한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그림 좀 그리는 명 만화가들조차 작중 초반에는 인체 비율이나 캐릭 묘사에 있어서 미숙한 부분이 두드러지기 마련인데 히로시는 작화만 놓고 봤을 때는 연재 초반부터 이미 완성된 아주 깔끔한 작화 실력을 선보이죠. 실제로 연재 초반과 완결 때의 작화를 비교해봐도 변화가 거의 없을 정도로 데뷔 때부터 이미 완성된 특출난 작화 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었죠. 특히 일본 전통 화풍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위험 넘치게 백귀야행 요괴들을 재해석하여 붓터치로 흐드러지게 묘사한 것들은 가히 현대예술이라는 감탄이 절로 나올 정도로 서정적인 기품이 넘쳐 흐르죠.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작화가 너무 일찍 꽃피어버린 탓에 스토리가 그렇게 개판이 난 건 아닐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히로시 작가가 스토리 작가 콜라보 혹은 가능하면 시대극으로 다시 한 번 더 아름답게 꽃피울 그날을 기대해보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작화의 신은 고고한 미학으로 만화에 생명을 불어넣는, 아쉽지만 다음 작가는 2편에서 읊어드리도록 하죠. 이상 서당개패였습니다.